일곱 명의 외교관을 두 명, 두 명, 세 명을 나눠서 세 나라에 파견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야. 뭐야? 나눠서 나눠서 파견하겠다라는 거잖아. 그럼 나눴다를 우리가 분할이라고 하고 파견한다를 분배한다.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거는 분할 후 분배에 대한 문제인데 항상 분할할 때는 몇 명, 몇 명, 몇 명으로 쪼개는지에 대한 순서쌍을 먼저 쓰고 문제를 풀도록 하세요. 케이스가 딱 하나밖에 없으면 머릿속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케이스가 되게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어. 이 사본은 기본이었단 말이야. 근데 몇 명, 몇 명, 몇 명으로 분할하겠다는 거니 지금 두 명, 두 명, 세 명으로 분할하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이, 이, 삼이라고 일단 쓰고 시작하라고. 그럼 일곱 명을 두 명, 두 명, 세 명으로 분할하는 방법은 일곱 명 중에 두 명을 일단 뽑아내고 칠, 씨, 이 그리고 남은 다섯 명 중에 두 명을 또 뽑아내고 그리고 세 명 중에 세 명 뽑았다는 안 써도 상관없다고 했지만 여기다가 뭘 써야 돼? 분할하는 과정에서 이놈과 이놈이 같잖아. 같은 그룹이 두 개가 있으면 어찌 해야 된다는 거야? 이 팩으로 나눠야 되는 거지. 같은 그룹이 세 개면 삼 팩으로 나눠야 되는 거고. 그래서 분할할 때 이 팩분의 일 여기까지 써야 된다고. 그럼 이게 분할을 한 거고 분할하고 나서 다시 세 개의 그러한 나라에 파견해야 됩니다. 세 그룹을 세 개에 파견하겠다 뭐야? 곱하기 삼 팩토리얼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앞에 부분은 분할이었고 뒤에 부분은 분배였는데 여러분들 문제 풀 때 분할하는 거 하는 거 보니까 칠 씨 이라고 안 쓰고 칠 곱하기 육 나누기 이 곱하기 이를 바로 쓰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뭐 괜찮은 것 같아. 그냥 여러분들 뭐 습관이니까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진 않지만 하지만 처음에 이, 이, 삼 이거는 써주는 습관은 기르자고. 그 습관을 길러주는 게 실수를 방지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육백삼십이라는 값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